묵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이 새벽 예배를 통해 그 무엇보다 영혼이 잘되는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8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78장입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흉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9장 1절에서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7페이지 창세기 49장 1절에서 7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끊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네 침상에 올라섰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이은 야곱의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앞장에서는 요셉의 자녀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야곱 자신의 자녀로 입양한 후에 그들을 축복을 하였고, 오늘은 장남 르우벤, 그리고 둘째 시므온, 셋째 레위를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1절을 보시면 야곱이 자녀들을 다 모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호출을 합니다. 그 아버지 이삭의 경우는 어땠습니까? 그는 사적인 장소에서 은밀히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는데, 그와 반대로 야곱이 그래서 쉽게 그 형의 장자권도 뺏었고 축복받을 그것도 뺏었습니다. 그런 빌미를 마련하게 됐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야곱은 공개적으로 자식들을, 자녀들을, 그 후손들을 축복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들에게 하는 이 예언과 축복은 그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후손들의 미래에까지도 관련돼, 그러니까 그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모이라고 합니다. 이제 장남이 되는 르우벤을 보겠습니다. 3절과 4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는데, 르우벤은 레아의 아들이면서 이 집안의 12명의 아들 중에 장남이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야곱의 능력이요 기력의 시작이고 형제들 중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그의 그 모든 그런 면에도 불구하고 죄가, 르우벤의 죄가 이 모든 것을 다 무용지물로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앞서 봤죠. 35장 22절에서 아버지의 첩이면서 단과 납달리의 어머니가 되는 빌하를 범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역대상 5장 1절에도 이 문제를 놓고 이렇게 다루게 되는데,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르우벤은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했다라는 평을 역대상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우벤은 육체적으로는 장남으로 태어났지만 그는 지금 장자의 명분도 잃었고 탁월함도 잃게 된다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시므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야곱은 그냥 둘째와 셋째를 하나로 묶어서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시므온과 레위를 형제라는 말로 함께 다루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다 형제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둘만 형제인 것이 아닌데 야곱이 이런 표현을 했다라는 것은 특별히 시므온과 레위가 닮았다는 것이고요. 이걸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러니까 죽이 맞는다. 그러니까 마음이 통하고 한마디로 두 사람이 한 통속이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뜻이 아니에요. 지금 서로 통하고 하나가 되는 일은 어떤 착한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대해서 할 때 그렇게 마음이 통했다라는 것이 아니고, 난폭한 일에 대해서 잔인한 방법으로 사람을 해치는 그 무서운 계획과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그 12명 형제 중에서 이 두 명이 서로 죽이 맞았다는 거예요. 뜻이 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식들과 그들의 후손도 그렇게 마음이 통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긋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을 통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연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6절을 보시면 대구법과 반복이 같이 사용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호나 내 영광아, 그들의 모의에 그들의 집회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그리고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 잔혹함 때문에 과거 그 세겜에 살았던 히위족을 멸했던 그 사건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도 둘째이면서 또 셋째였지만 르우벤에게 갔어야 될 그 장자권이 둘째에게도 셋째에게도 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을 받냐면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된다라고 이런 말씀을 받게 됩니다.
예언은 훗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이 분배될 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레위 지파는 좀 낫죠. 그들은 제사장 가문이 되어서 따로 땅을 소유받지는 못했지만 대신에 12지파에 속한 48개의 성읍과 또 양을 칠 수 있는 조그만한 땅 정도를 이제 레위 지파는 받게 됩니다. 반면에 시므온 지파는 나중에 이제 출애굽을 하고 나서 한 번, 두 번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 2차 인구조사 때 그들의 그 지파의 인원수가 22,200명 정도로 집계가 됩니다. 근데 이 숫자는요, 굉장히 적은 숫자입니다. 유다 지파의 한 절반도 채 안 되는 숫자가 됩니다. 실제로 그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나서는 그 유다 지역에 속해 있는 아주 자그마한 땅들, 그런 성읍들을 받게 되는데 그것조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냥 유다 족속에게, 유다 지파에게 흡수가 되고 땅이 없어지니 그들 지파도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아주 짧은 말씀 1절부터 7절, 그러니까 르우벤과 시몬, 레위의 이 미래 그리고 후손들의 그런 앞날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여러분 하시게 됩니까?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그리고 후손들에게 이 부정적인 예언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정말 그들이 밉고 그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야곱의 개인적인 마음을 담아서 하는 말입니까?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야곱 개인의 희망사항이나 그의 바램과 그의 생각을 전달하는 그런 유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언자적인 그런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단순히 그들에 대한 분노와 어떤 저주를 담아서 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입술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주는, 사실 시므온과 레위 그리고 르우벤만 들을 말씀이 아니고 전체 백성이 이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고 일종의 교훈으로 받아야 되는 그런 말씀으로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도전을 줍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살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은 혈기에 대해서, 분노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절대로 혈기를 담고 살지 말라라는 거예요. 지금 장남이 어떻습니까? 그 마음에 그 혈기를 다스리지 못해서 욕정의 죄를 지었고, 둘째와 셋째는 역시 그 혈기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서 살인과 포악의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얼마 전까지 야고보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야고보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고보가 이어서 1장 20절에서 성내는 것에 대해서 경고한 다음에 21절에 무엇을 강조하냐면 분노와 그 혈기의 반대말이 뭘까요? 온유함입니다. 온유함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팔복 설교를 하실 때 마태복음 5장 보시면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 뭐라고 하셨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노와 혈기를 다스리고 온유함을 이루면, 온유함에는 어떤 상급이 따라온다고요? 땅이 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므온과 레위는 혈기 때문에 무엇을 놓쳤어요? 땅을 놓쳤잖아요. 이어지는 거예요. 분이 풀릴 때까지 혈기를 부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의 발목의 힘줄을 끊었다라는 것은요, 이 레위나 시므온과 레위는 한번 화가 나면 끝까지 가는 성품이라는 것을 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그들의 삶의 키가 돼요. 그래서 그 감정이 이성과 영성을 누르는 그런 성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욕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인생을 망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부끄럽게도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그런 경우를 보지 않습니까? 좀 예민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정확하게 딱 선을 그어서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정의로운 일과 관련돼서도 이렇게 혈기를 부리는 것, 이게 과연 무조건 옳은 것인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의 경우를 보시면요, 그들이 그런 혈기를 부렸던 것이 사실 어떤 불의한 일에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동생이었던 디나가 강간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거 나쁜 일이에요. 분명히 그들이 잘못한 거죠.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젊었을 때 혈기를 한번 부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사건을 보시면 그 동기가 옳은 일이었어요? 나쁜 일이었어요? 옳은 일이었단 말이에요. 자기 동족을 때리는 그 애굽 사람에 대한 그 거룩한 분노 때문에 그가 그런 혈기를 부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성경에서 어떤 것을 보게 되냐면, 그러한 상황에서도 옳은 일에 대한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신자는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래서 40년의 그 광야 시간으로 그 혈기를 다스리게 하죠. 그래서 훗날 모세가 그의 온유함이 지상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라는 그 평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세를 연단받게 하십니다. 동일한 관점으로 지금 시므온과 레위가 이 아버지인 야곱의 입을 통해서 그렇게 다스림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거 다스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 이 나의 말을 듣고 앞으로 살아가고 너희 후손들을 양육하고 교육할 때 그 점, 혈기를 다스리는 백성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을 통해 혈기와 욕정 다스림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약속한 혈기를 다스리고 온유함을 이루면 하나님이 무엇을 주신다고 한 거예요? 땅이에요, 땅. 제가 그래서 땅이 뭘까 좀 묵상을 해봤습니다. 아파트인가? <laughs> 네. 근데 온유함 그리고 땅. 저는 이 땅이라는 것이 실제로 우리가 어떤 소유하는 그런 이런 땅, 뭐 그런 집 이런 거라기보다는 저는 이게 결국 우리에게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땅은 사람이다. 사람. 전도폭발에서 이제 오이코스라고 인간 관계망에 대해서 좀 다루는데, 우리 주위에 사람이 붙고 전도할 대상자를 붙여주시는 것은 결국 우리의 어떤 성품과 연결되어 있을까요? 온유함이죠. 그렇죠? 유머러스한 사람인가요? 온유한 사람인가요? 당연히 온유한 사람이겠죠. 온유함이 우리의 중심에 있을 때 혈기 부릴 때보다는 분명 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넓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정말 그 땅을 유업으로 주는 사람, 하나님이 많은 영혼을 붙여주시는 사람은 혈기로 칼을 들고 옳고 그름에 대해서 분명한 사람보다는, 그렇게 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보다는 온유함으로 화평케 하는 자, 그리고 품어주는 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각자에게 이렇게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그랬잖아요. 그 계시록 보면 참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분명했던 탁월했던 교회였지만 사랑이 없어서 책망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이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그런 사랑이 있는 성령님이 계심으로, 성령님이 계신데 우리 마음이 그렇게 차가울 수가 없죠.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에게는 필연적으로 그 성령님의 따뜻함이 우리의 성품 가운데 녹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일주일 동안 수고하셨고요, 열심히 사셨는데 오늘 하루 이제 직장에서 마무리할 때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질 것인가? 온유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선행과 은혜로운 말로 주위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의 따뜻함을 전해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야곱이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 각자에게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내 안에 있는 혈기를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욕정과 욕망과 타인에 대한 이 냉정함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이것이 변하여 온유함과 따뜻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행동과 삶과 말을 통하여 낭만 속에 또 절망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가족과 이웃과 또 동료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삶을 우리가 오늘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